네, 안녕하세요. 그동안 길게 작업했던 그 온수관 묶기 위해서 작업했던 지금 끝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날은 이제 마지막 단계 그 온수관 연결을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요 작업한 날을 끝으로 온수관 연결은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그 하우스에서 사용하던 그 샤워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서울 올라올 때 씻고 깨끗한 씻고 서울 올라오고 또 그 여름에 일할 때 샤워하던 곳인데 그곳도 이제 온수관이 다 연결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 밑에 제 땅에 물 흐르는 곳으로 연결돼 있었는데 그 연못을 제가 올해 두 개 팠잖아요. 그 밑으로. 그러니까 연못으로 그 저희가 설거지하거나 뭐 샤워를 하면 그 물이 내려가게 돼버리더라고요. 그 전에는 연못 파기 전에는 뭐 개울을 따라서 쭉 밑에 흘렀으니까 크게 뭐 신경 쓸 일이 없었는데 연못을 파다 보니까 이제 이런 불가피성이 느껴지는 거고요. 또 그거 이외에도 어차피 그 하수로, 그러니까 수로로 연결하는 게 마땅하고요. 그래서 지금 마지막 단계에 지금 공사를 하고 있고요. 또 하우스에서 그 여직 썼던 그 관을 연결해서 다시 저 밑에 개천 쪽으로 갔으니까요. 그리고 지난주에 이제 농막에서 그동안 그 도로 밑에를 굴을 뚫고 구멍을 뚫어서 연결하게 해놓은 그 부분을 농막에서 온수관하고 이렇게 그 하수관을 묻었잖아요. 두 개를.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밑으로 이어서 이제 도로 밑에를 뚫고 이렇게 연결해 놓은 그 관을 이제 하우스에 있는 그 샤워장에 연결하는 겁니다. 그러면 지난번에 저 이쪽 농막에서 연결했고요. 저 밑에 그 또 땅에서 제 그 땅에서 길게 저 산 밑으로 연결했잖아요. 두 군데를. 그러면 중간 지점입니다. 여기는 중간 지점. 그동안에 사용했던 하수관이나 온수관을 연결하는 그런 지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독자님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는 이까짓 건 뭐 제가 할 수도 있고 뭐 저 혼자 그냥 영상을 찍을 필요도 없는데 기본적으로 이게 지금 시골 환경이 어떠냐면요, 인력난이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 돈을 준다해도 이렇게 땅을 파고 이런 설비 공사를 할 사람이 없어요. 첫째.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외국인 인력이 이 농촌에 필수적인데 오질 못하니까요. 굉장히 인력난이 심하고요. 이런 공사를 이렇게 견적을 제가 넣어 보니까요, 안 하려고 합니다. 시간 많이 걸리는 거는 절대 안 하려고 하고요. 간단한 거는 와서 잠깐 해주고 그러긴 한데, 이렇게 복잡한 공사는 시간을 많이 뺏기기 때문에 안 하려고 하죠. 그래서 불가피하게 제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또 안 하려고 한 반면에 또 이제 제가 얘기한 게 좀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이렇게 하게 됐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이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이거는 좀 제가 무리해서 하는 거고요. 간단한 그 오폐수관 연결 정도는 알으셔야 이렇게 시골 생활이나 예를 들어서 귀농 귀촌을 할 수 있다는 거를 좀 아실 필요가 있어서 공개하고 이거를 좀 공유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 거고요. 이 편집해서 이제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공부하는 차원에서 이거를 한번 접근해서 좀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굉장히 어렵거나 막 그렇게 힘든 작업은 아니에요. 이게 땅 파는 게 좀 힘들긴 하죠. 네. 조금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시고 좀만 관심 있게 보신다면, 시골에 간단한 이제 시골 내려가셔서도 이런 오폐수 관리가 중요해요. 사실은 이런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오폐수 관리가 이 서울에서도 완벽하지만 시골에서도 이제 앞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환경 요인적인 부분이니까 이런 부분은 필수적으로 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파고 있는 게 그동안 야외 싱크대를 제가 제작해서 이렇게 해놨잖아요. 그래서 야외 싱크대가 일전에는 이제 연못으로 또 이게 위에 맨 위에 연못으로 내려가게 돼 있었어요. 그게 어디로 갈 데가 없어 가지고요. 길게 또 연결도 안 되고 해서 이것 때문에 굉장히 고민도 많이 했어요. 근데 요번에 아주 잘 된 거죠. 이렇게 연결을 하게 됐는데, 요번에 이제 저 밑으로 내려가는 부분으로 연결을 지금 하게 되는 겁니다. 저기 기존에 묻어놨던 걸 다 지금 파괴하고 이렇게 새로 이쪽으로 연결을 하게 됐는데, 여기 싱크대를 그동안 못 썼어요. 이 환경 오염 때문에 이렇게 연못으로 이런 세정제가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아예 못 썼습니다. 근데 이제 앞으로는 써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쪽으로 좀 파서 연결을 하고, 이런 오폐수 관련해서 완벽하게 거의 그냥 한 방울도 땅으로 들어가지 않게 지금 해 놓은 겁니다. 완벽하게. 그러니까 여러 군데를 연결했죠. 자, 농막 요번에 고생하면서 설치한 부분에 거 연결했고, 야외용 주방에 쓰는 싱크대 연결했죠. 하우스의 거는 기존에 연결해서 이제 내려가긴 했는데 그것도 이제 문제가 됐었는데 이제 관을 길게 묻으면서 그것도 해결됐죠. 여기서도 또 이제 조금 이따 보시면 여기서도 뭔가 가마솥이나 이런 부분을 예를 들어서 음식을 한다든가 조리를 할 때 이렇게 하는 거를 야외에도 구멍을 내서 연결했어요. 이 부분을 잘 보세요. 이게 기술이거든요. 저도 이런 머리가 완벽하게 돌아가지는 않는데 저기 철물 가게를 가시게 되면 이렇게 내가 어떠한 방법으로 이렇게 연결을 좀 하고 싶은데 재료를 주세요 하면 줘요. 이게 철물 다루시는 분은 건재상에 하시는 분은 다 그 구조를 압니다. 머릿속에 외우고 있기 때문에 부속을 이제 PVC 관 연결 T자라든가 예를 들어서 반기역자 또 기역자 이런 식으로 다 맞춰줍니다. 그러면 내가 어떻게 연결하겠다는 것만 잘 설명하면 거기에 맞게 재료들을 줘요. 그래서 저게 지금 기존에 지금 샤워장에서 저기 내려가는 부분인데 저기를 중간을 자르고 연결하기 때문에 이게 T자로 연결한다면 안 되고 해서 이제 좀 있으면 이걸 길게 찍은 이유가 저렇게 이제 잘라냈잖아요. 한 두 뼘 정도 길게 넘게 잘라내고 또 저기 T자도 이렇게 그냥 기역자식으로 된 게 아니고요. 자연스럽게 흐를 수 있게 돼 있잖아요. 저기에 T자가. 물이 옆에서 새끼쳐서 들어갈 수 있는 자연스러운 구조입니다. 저거를 사용하셔야 하고요.
또 이제 저게 이제 저거를 낄 수가 없잖아요. 양쪽에 딱 조인돼 있으니까 뭘 들 수도 없고. 그러니까 그게 또 그 나사선식으로 되는 그 이런 관이 하나 있어요. 연결관이. 그러면 끼워가지고 가락지처럼 끼워가지고 쑥 밀어 놓고요. 저거를 1대1로 거의 딱 맞게 하고 반대로 당기는 겁니다. 당겨서 양쪽 나사를 딱 조이면 조인이 돼서 딱 맞는 거예요. 그래서 저게 중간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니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게 상당히 내가 서울서 생각하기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서울서 생각하기에 저거를 어떻게 할까 많이 고민을 했었어요. 저 부분을 어떻게 하면 양쪽으로 조인이 돼서 저게 T자를 꽂는다고 해서 저게 될 것 같지도 않고, 근데 저런 그 부속이 있더라고요. 저런 부속이 있어서 저 보세요. 양쪽으로 조이게 돼 있어요. 돼 있는 겁니다. 이제 가락지처럼 끼워서 한쪽으로 싹 밀어 넣어요. 넣어가지고 다시 당겨서 양쪽으로 조이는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저게 이제 기존에 땅속에 묻혀 있는 거를 연결하려면 저런 그 PVC 관에 저런 1대1 연결 그 부속이 있다. 이걸 기억하시고요. 이쪽도 T자긴 한데 자연스럽게 흐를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 게 있고요. 저런 생소한 그 이런 부품들을 처음 봤어요, 저는. 그래서 제가 설명을 자세히 그 건재상에 가서 했더니, 이렇게 이렇게 연결하세요. 이거는 이렇게 하시고요. 이거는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네, 오수관하고요. 오폐수관을 묻었고요. 기존에 샤워실에 이게 있었어요. 저 연못까지 간 게, 이 샤워실 질 때, 일하고 이제 시칠고 샤워실 질 때 배수관을 길게 저 밑에까지 빼놨어요. 그거하고 지금 연결을 해 놓은 겁니다. 이렇게 연결을 해 놓은 거고요. 이제 그 수도, 상수도가 이리 연결돼 있고요. 지하수예요. 하나는 상수도고 하나는 지하수입니다. 이렇게 다 연결해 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결해서 이쪽으로 지나가서 저기 이제 산 밑으로 가게, 산 밑에 물 내려가는 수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길게 연결되어 있어요. 이제 여기를 연결함으로써 모든 게 다 이 농막 쪽까지 다 연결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와서 보시면 쭉 연결해 놨고요. 이렇게 이제 어수선해요. 이제 덮기 직전입니다. 덮기 전에 한번 촬영하려고 이렇게 해놨고요. 저긴 샤워장이에요. 다시 말씀드리는데, 그리고 여기도 이제 위에서 물이 내려갈 수 있게 하나 구멍을 해놨고요. 여기서도 오폐수가 여기서 만약에 솥단지를 씻는다든가 지저분한 걸 씻으면 또 밖으로 또 나가니까 어차피 또 저쪽 밖으로도 나가고 여러 가지 복잡해져요. 또 여기 하나만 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음식을 조리할 때 이게 이제 여기서 나온 그 지저분한 것들을 닦는다든가 할 때 이제 여기다 버릴 겁니다. 여기다 버리려고 위로 하나 관을 연결해서 위로 해놨어요. 그래서 여기서 나온 물도 해놓고, 싱크대에서 이제 나온 물도 이쪽으로 지금 그 기존에는 저쪽으로 갔었는데요. 저 연못으로 가게 설계해 놨는데 여기를 끊어서 이제 저쪽으로 이리 여기서 연결해서 저쪽으로 가게, 이쪽으로 이렇게 가게 해 놓을 겁니다. 이쪽으로 가게 해 놓을 거고요. 아, 이게 미리 뚫어 놨어야 하는데 이게 연결을 해버려서 못 뚫기가 좀 어렵겠는데요. 아무튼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가게 할 겁니다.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연결되도록 이렇게 할 거고요. 저쪽 지금 여기는 어찌하질 못하고 이렇게 돗지로 구워서 휘어버렸어요. 여기 연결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자연스럽게 휘어져야 하는데 그 연결관이 여기에 맞는 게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자연스럽게 휘어버렸고요. 저 안에 보시면 저렇게 이제 저기서 저 땅 속에서 나왔죠. 저 이제 농막에서 나온 선들입니다. 이게 농막에서 나온 오폐수, 하나는 화장실, 오폐수 화장실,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있고요. 저거를 이렇게 땅을 팠는데 오폐수하고 화장실을 같이 묻어야지, 오수하고 생활하수를요 이렇게 내려가는 걸 하나만 할 필요는 없잖아요. 두 개를 그 화장실 것까지 두 개를 해놨습니다. 혹시 저 위에 집을 짓는다든가 아니면 농막에 이제 정화 그 이제 시설이 이제 연결되면 이걸 이 관을 통해서 나갈 수 있게 이렇게 연결해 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놨고요. 아직 저쪽 농막 쪽에서는 연결 안 했어요. 하나만 오수하고 생활 세수하는 거, 기타 샤워하는 거 이런 것만 연결돼 있습니다. 지금 오수만. 이렇게. 그리고 이제 밑에 은박지로 싼 거는 상수도 수돗물이 들어가는 거고요. 이쪽에 이제 선 이렇게 널어진 거는 전기 기타 뭐 통신선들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싹 연결해 놨고요. 이제 덮어야죠. 이제 덮는 일이 상당히 이제 힘들 것 같네요. 그래서 이렇게 작업해서 덮어 놓을 예정입니다. 네. 자, 이제 연결은 끝났고요. 이제 메꾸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저기 이제 호수가 하나 연결돼서 들어가는데, 저건 야외용 싱크대에서 나오는 설거지 물을 연결하는 관입니다. 그래서 저거는 그 T자를 사용하지 않고요. 그 쇠파이프로 비슷한 그 크기의 파이프로 돗지로 달궈서 옆에를 PVC 관을 구멍을 뚫어서 실리콘으로 이렇게 발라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게 원만할 것 같아서요. T자를 쓰면 복잡해지잖아요, 또. 그래서 그렇게 했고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그 실리콘을 사용해서 이렇게 그 PVC 관을 저는 연결했는데요. 그 PVC 연결하는 그 본드가 있습니다. PVC용 그 본드를 사용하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제가 이제 설비 쪽에 전문가도 아니니까 이거를 연결해서 마음에 들면 돼요. 근데 이게 마음에 안 들고 다른 쪽으로 이렇게 해볼까 할 때는 본드를 발랐기 때문에 안 빠지는 거예요. 그게 이제 T자나 뭐 기타 연결관이 안 빠져요. 굳어버리니까 금방 굳어요, 그 PVC 본드는. 그래서 결론은 그걸 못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잘라버려서 이렇게 버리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1대1로 쭉 연결하는 거는 그냥 PVC 본드로 하면 좋아요. 그게 단단하니 굳고 또 아주 체결이 잘 되니까. 근데 이렇게 복잡한 구조로 뭐 복잡하게 연결되는 부분들은 사실은 이게 수정이 불가피하거든요. 해야 하는 부분이 발생하더라고요. 근데 그 PVC 본드로 하다 보면 그게 그냥 굳어버리니까 안 돼서 차라리 그 방수형 실리콘을 쓰자 해갖고 그 권총으로 쏘는 실리콘 있잖아요.
그걸 이용해서 저는 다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게 뭐 한두 시간 이상 걸려야 굳잖아요. 그럼 그전에는 수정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다시 빼서 다시 고칠 수도 있고, 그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실리콘으로 싹 둘러서 이렇게 하면 그것도 또 시간이 지나면 단단하니 굳어요. 그러니까 뭐 물이 새는 일은 없으니까. 그렇게 해서 하다 보니까 수정이 빠르고 또 일하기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그게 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정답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 경험을 말씀드리는 거니까요. 참고하시고, 그게 저는 좋을 것 같아서 그런 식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좋더라고요. 이렇게 했고요. 또 PVC 관을 이렇게 안착을 하면 이제 밟고 막 흙도 붓고 막 계속 다지잖아요. 그러면 밑에가 이렇게 받침을 제대로 안 해놓으면 휘거나 내 의도대로 이제 원만하게 흐르게 경사를 두고 이렇게 작업을 마무리 하잖아요. 그게 다시 틀어져요. 그러니까 PVC관 밑에다 돌을 고여서 단단하게 고정을 시키세요. 땅에로 더 이상 꺼지지 않게. 그래서 밟아보기도 하고 해서 그게 단단하게 고정됐을 때 이제 마무리 흙을 덮고 이렇게 밟으면서 이렇게 보도블록을 깔고 이랬는데요. 그거도 참고하시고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쭉 말씀드린 거는 참고사항으로 이렇게 귀농 귀촌해서 이런 간단한 작업, 저는 아주 복잡한 작업을 했는데 이거는 다들 전부 다 하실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간단한 연결, PVC관 연결 정도는 하셔야 하니까 참고만 하세요. 예, 순수하게 저의 의견입니다. 그러니까 참고하시고요. 예, 귀농 귀촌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실까 하고, 예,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